네, 그린 헬 스토리 모드 이어서 하겠습니다. 나 앉아 있었네. 여기가 거기죠. 하나 더. 제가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그 야바후아카? 뭐지? 그 물약 만들어 먹고 여길 가서 작살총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끝났죠? 아침인데 지금 몇 시야? 2시 반. 몸 상태 괜찮네요. 뭐지 이거? 고기 통조림? 아니, 나 먹을 게 왜 없어? 보자, 보자, 보자. 먹을 거. 작살총을 제가 얻었으니까요. 여기 지금 가볼 만한 곳이 여기도 가야 되고요. 여기 작살총을 이용해서 올라가는 곳이 있고, 여기도 가야 되고, 여기도 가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 작살총을 사용하는 곳이 한 군데 있는데 멀거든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다시 돌아가야 돼요. 근데 이 게임의 특징이 여기 처음 시작한 곳이죠, 여기가. 근데 이렇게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다시 되돌아가는 일은 없었어요, 여태. 그렇다면 여기로 계속 진행을 할 텐데, 그렇다면 여기 작살총을 사용해서 갈 수 있는 곳이 한 군데 있었거든요. 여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먼저 여길 갔다가 좀 멀지만 여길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여길 다시 돌아올게요. 해 지기 전에 가자, 빨리. 얼른 가자, 얼른. 이거 만들다만 쉘터. <laughs> 여기 침대가 있는 걸 몰랐어요. 보자. 여기서 다시 북쪽으로 가야 되네. 이쪽이네요. 갈게요. 근데 나 작살총 있지? 있어요. 작살총.
이 게임이 초반을 지나고 나니까 죽을 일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저기 쉘터를 지으면 게임 저장을 할 수가 있는데 불러오기를 할 수가 있으니까 죽어도 불러오면 됩니다. 뭔 개구리가 이렇게 많아. 아, 해가 벌써 지려고 하죠. 하지만 아니야, 나는 여기 길을 다 알고 있지. 얼른 가자. 2번, 2번이 활, 1번이 창, 칼. 여기는 뭐야 방금. 과일. 과일은 먹어도 별 탈이 없을 거예요. 됐어. 가자. 비가 오네요. 너 내가 봤다, 내가 봤어. 물속에서 이동하는 데는 스태미너가 안 깎이죠. 좋아. 좋아, 좋아. 물속에 악어가 없다는 게 정말 좋습니다. 악어가 이 게임에 있긴 있어요. 근데 물속에서 공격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잘. 여기 거북이. <laughs> 기생충 약이죠. 저건 몇 개씩 챙겨두면 좋아요. 그래. 너 수확해 바로. 앵무새. 됐어. 이 정도만 하고, 여기가 아니, 개구리, 개구리. 여기가 길인 것 같은데, 그래 보이죠? 가자.
다행히도 해가 지기 전에 왔네요. 여기서 올라가야 되죠. 올라가. 여길 다시 왔네요. 아, 여길 못, 아니, 여기 점프로 가야 되나? 어우, 아우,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저쪽이죠, 여기. 아니, 여기 점프로 가야 돼? 아, 이 게임이 점프를 하면 여기 스태미너가 너무, 너무 많이 달아요. 점프를 안 하고 싶은데, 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놨네요, 길을. 여기 해가 졌어요. 해가 졌으니까 여기에 그게 있죠. 활주로가 있죠. 거기서 하룻밤 묵고 갈게요. 나 뭐 먹을 거 이거 하나 먹고 이것도 하나 먹고 됐다. 가자. 여기가 활주로가 아니죠. 아, 여기가 나 지금 어디야? 제가 지금 있는 곳이, 아, 여길 또 가야 되네. 그래, 잠수를 해야 돼. 여기죠, 여기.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죠. 여길 가야 돼요. 아, 여기네, 여기. 아, 아직 도착을 안 한 거였어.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아니, 어디야? 길이 어디야? 아, 안 보이나? 못 가나? 여기 물이, 여기가 아니야. 여기 아니야. 맞는데? 여기 줄이 있는데? 아, 아무것도 안 보이겠지만 가겠습니다. 여기 길 맞아요. 여기 로프를 따라서, 정말 <clears throat> 정말 안 보이긴 한데 갈 수는 있어요. 로프가 얼핏 얼핏 보이네요. 됐다, 됐다, 됐다. 아니, 아직 아니야. 맞나? 맞나? 여기서 길을 잃으면 큰일 나죠. 아직 덜 왔어요. 로프. 이거 돌아가는 길 같은데? 잠깐. <laughs> 잠깐. 여기가 끝인데. 뭐야. 여긴가? 여긴가 봐요. 되돌아가는 길이 아니었으면 하는데요. 제발, 제발. 맞게 찾아왔어요. 다행이죠. 왔어, 왔어. 왔어. 아, 여기 밤에 오면 안 되겠네. 올라가. 네, 여기 도착했습니다. 이제 여기가 여기에요. 여기까지 가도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여기가 그 섬 마을이죠. 캠프. 섬 캠프에 제가 온갖 먹을 것을 다 준비를 해 놨었는데 바로 한번 가볼게요, 그냥. 다리 떴네. 괜찮아. 마실 게 필요해. 마셔, 마셔. 다 마셔. 이것도 하나 먹고, 이것도 먹고, 또 먹어. 먹어, 먹어. 다 먹어. 먹자, 먹자. 됐어요. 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서쪽으로 쭉 가면. 이거 과일인가? 아니야. 아니, 개미, 개미, 개미. 아. <clears throat> 여기 이 게임에서 제가, <laughs> 진짜 제일 싫어하는 건 뱀이고요. 두 번째로 저 개미를 정말, 여기 또 있네. 정말 싫어합니다. 둘 다 잘 안 보여. 소리, 소리. 여기 돌아가는 길이 여기 어떻게 돼 있, 아, 갈고리.
여기가 맞겠죠? 맞아야 되는데. 맞아야 되는데. 서쪽으로 쭉 가면 내가 뭘 봤다. 내가 바나나를 봤다. 내가. 바나나. 좋아요. 뭐지, 여기 이런 길이, 여기가 서쪽이면 여긴데? 여기로 가야 되는데? 뭔가, 아, 그래. 다시 돌아가서 이 게임 그리고 길 찾기가, 아, 발진. 어우, 징그러. 길 찾기가 좀 힘이 들어요. 어려워요. 지도도 있고 여기 시계 방위도 표시가 되는데 이상하게 저는 어렵습니다. 이 게임에서 길 찾는 게. 정글이라 그런가? 이건 다 있어. 이쪽 벽 쪽이겠죠, 이제 돌아가는 길이. 등반을 해서 왔으니까 등반, 등반. 조금 여길 가야 됩니다. 좌표를 보고 확 갈게요. 31에 26. 바로 근처에요. 바로 근처야. 26.5. 바로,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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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바로 옆이에요. 저건가? 잘못 봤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가 맞겠죠? 여기 뭔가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바로 근처는 맞아요. 지금. 다시 봐. 아니, 30, 31에 26.5, 31에 26.5. 여기가 맞습니다. <laughs> 근데, 아, 왜 안 보여? 여긴가? 여긴가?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 찾아왔어요. 다행히 찾아왔어요. 한 번에 왔네요.
됐어. 한 번 더. 됐네요. 이제 여기서 지도를 보면 여기서 내려왔거든요. 서쪽으로 쭉 가면 캠프가 있죠? 좋았어. 찾아왔어. 한 번에 왔다. 좋아 좋아. 여기 길을 여기 뭐야 이거 돌. 됐어 됐어 됐어요. 마침 또 비가 내리네요. 가자. 지금 체력이 스태미너가 아니 뭐야. 아니 뭐야. 뭐야 너. 아 죽어. 죽는다 너. <laughs> 아 뭐야 이게. 어디야. 아, 오, 진짜 아프겠다. 오, 아우 뭐야 이게. 됐다 됐다. 다리도 확인하고. 거머리가 붙었네. 너 니들 다 가. 됐고. 아 여기도 다쳤어. 가머 가머. 재규어. 오늘은 재규어 고기를 퓨만해 먹어. 가져가. 얘 근데 어디 있다가 온 거지? <laughs> 어디 있다 왔지? 뼈 버리고 앵무새 버려. 아니야, 앵무새 수확해야지. 수확하고 지금 먼저 먹었어야 되는데 지금 손이 더럽죠? 손이 더러워서 얘를 지금 먹으면 안 될 거예요. 감염됩니다. 더러운 손으로 뭐 주워 먹다가. 아, 0.5. 나뭇가지 하나 버려. 50. 아니 50 딱 맞는데 안 돼. 됐어. 가자. 오, 고기 파티. 고기 파티. 아우, 이거 악어 소리죠. 악어. 악어. 저기 있네요. 어어어, 아니야. 개구리야. 그냥 가자. 따라오나? 안 오겠지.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왔으니까 일단 씻어. 먹기 전에 씻어야지. 두 번. 자, 없어져. 됐다. 됐어요. 거북이 안녕. 아, 이 게임 동물 기르는 시스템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쓰러지기 직전이죠. 저장 한번 하고, 여기 바로 잠부터 잡시다. 잠깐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이걸 빼먹으면 안 되죠. 물이, 물병 어디 있어? 물병. 물을 담아 놓고요. 비가 분명히 또 올 거예요. 됐어. 악어가 따라왔는데, <laughs> 직접 오셨어요. 잡아먹으라고. 자, 다시 잠을 잡시다. 아니, 자라고. 아우, 좋다. 비가 왔죠? 그쳤어요. 또 왔어요. 쭉 자. 됐다. 아, 좋다. 그럼 이번에는 이제 할 일은, 할 일이 있죠? 얘들이 다 지금 고깃국인데, 역시 안 썩어. 안 썩어요. 정말 좋죠? 고깃국이 안 썩어. 자, 횃불을 피우고, 저기 돌고리를 만들면, 얘도 한번 만들어 봐야겠어요. 돌고리. 아니, 큰 돌이 12개 안 만들어 보겠어요. 귀찮아. 됐어. 불을 어떻게, 아, 이렇게 피우나? 됐어, 됐어. 사용, 사용. 아, 이게 없네. 쟤들도 한번 만들어 와야겠네. 붙여, 일단. 우선 붙이고요. 물그릇 10개, 물 10개.
아니, 제조를 합시다. 고깃국. 퓨마고기 2개밖에 안 나왔네. 그리고 이쪽에 바나나 내려놓고 연유 내려놔. 통조림 내려놔. 됐어요. 이제 악어를, 거머리 붙었나? 아! 곪았어. 이거 어떡해. 감염됐죠? 이거 감염 어떡해. 열상, 상처 감염 여기 있다. 구더기를 놓고, 아, 항생. 구더기를 놓으랍니다. 큰일 났네.